스롱피아비가 단식 2승을 거둘 때 에버리지가 2.0이었습니다. 상당히 또 공격력을 3라운드에 발휘했었던 스롱피아비.
두께 좋았고요.
정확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네.
무섭게 3라운드에서 본인의 공격력을 발휘하고 있는 스롱피아비 선수입니다.
사이 공간으로 빼는 두께의 선택 아주 좋았고, 그렇게 두께를 썼을 때 걸맞은 회전량 조절 아주 좋았습니다.
강지은 선수의 공격은 옆돌리기입니다. 옆돌리기로 성공합니다. 앞서가는 강지은.
일목적구를 두껍게 밀면서 횡단시키는 옆돌리기 득점 만들어졌고요. 빨간볼이 쿠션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따라 one bank 넣어치기 가능할 거로 예상됩니다.
One bank shot.
네, 꺾였는데
방향이 좋습니다. 뱅크 shot 성공.
두툼하게 맞아서 밀릴 수도 있었지만 강지은 선수가 많은 양의 회전과 높지 않은 당점을 사용함으로써 옆으로 퍼지는 현상 잘 만들어줬고요. 다시 한번 넣어치기.
One bank shot. 야, 이게 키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갔습니다. 성공.
One bank 넣어치기를 시도했는데 일목적구가 키스를 냈지만 이목적구가 많이 도망가지 못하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강지은 선수 뒤돌리기 갑니다.
네, 5쿠션.
5 쿠션으로 정확합니다. 점 성공하는 강지은 선수의 공격.
침착하게 먼 거리에 있는 일목적구를 두툼하게 사용하면서 5쿠션의 뒤돌리기 성공시켰습니다.
자, 이 더블 쿠션이 들어갔습니다.
더블 쿠션, 대단합니다.
아, 이게 뭐 번개 같은 더블 쿠션.
굉장히 빠른 속도감을 사용했었어야 마지막 끝오름 현상이 바짝 올라올 수 있는데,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스롱피아비 선수의 이 감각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보여주는 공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한 번의 뱅크샷.
장, 단, 단, 장으로 이어지는 뱅크샷인데 단단장도 괜찮은데, 오, 이거 방향이
갑니다. 오, 이렇게도 들어가네요.
그렇죠. 밑에 공간의 확률도 있긴 있었는데
예.
강지은 선수가 아주 정확한 라인 설계 잘해줬습니다.
야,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완성을 하는 뱅크샷입니다.
앞에서 안 걸리면 뒤에서 직접 맞아도 되고 걸려도 되는, 이건 정말 와 나오네요. 와 소리가 나옵니다. 얇은 두께 이거 직접 향하는 듯한 느낌인데 직접 향했습니다.
그러네요. 들어갑니다. 강지은 선수의 멋진 앞돌리기 공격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1점 남았네요.
무회전으로 얇은 두께를 치는 걸 일단 1차적인 목표로 삼았던 앞돌리기 대회전인데 방향이 직접 향하면서 득점이 됐는데
오.
키스 여기서도 빠졌고요.
야, 이 키스가 빠지면서 들어갔어요.
공은 코너를 맞았습니다.
예. 약간 위험했습니다만 살짝 맞고 득점 성공했습니다. 살짝 움직였네요.
<laughs> 살짝 움직였다 다시 제자리로 간 듯한 느낌이죠.
예. 이건 좀 놀라서 움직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리고 뒤돌리기 공을 받았네요.
대단합니다.
참 오늘 경기가 참 이게 몇 세트 역전인데 이게 역전의 냄새도 조금씩 나는 것 같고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laughs> 네.
8대7
강지은 선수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찬스가 온 것 같습니다.
옆돌리기 마무리 강지은
짧은 방향으로
두근두근 두근두근.
너무 짧아요.
아, 끝내지 못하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두근두근 하죠. 네, 충분히 두근두근 합니다. 조금 날카롭게 들어간 듯한 느낌이 있었고, 오, 지금 스롱피아비 선수가 3뱅크 샷을 체크하나요? 그 뜻은
이야,
한 번에 가겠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될까요?
뱅크 샷 갑니다. 스롱피아비 뱅크 샷!
걸렸습니다. 아.
우와, 이게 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또 역전입니다. 스롱피아비의 역전승.